여기는 대방동입니다. 어, 대방동 공군호텔 맞은편 쪽으로 보면은 어, 성원 상태빌이라는 그 아파트가 아, 보이게 되는데, 백일 동으로부터 어, 저 뒤쪽으로는 백이 동, 그리고 또 이쪽으로 백삼 동, 이렇게 세 개 동이 예, 보이게 되겠습니다. 어, 이 외에도 다른 아파트들이 있긴 하지만은 어, 이 성원 아파트라는 이 세 개 동 쪽에 과거에 저희 남친 땅굴 탐사대가 어, 탐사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한 개 동에 땅굴로 어, 탐지가 되는 두 개 라인, 두 개 라인씩 어, 인입이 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탐사를 한, 어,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아, 그래서 그 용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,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은, 예, 과거에 예, 저 아파트에는 이제 공군, 어, 그 관계자들, 에, 고위급들, 뭐 영관급들이라든지, 어, 이런 사람들의 그런 그 주거지로서 또 사용이 되고 있었던 걸로, 어, 봤을 때에는, 어, 북한이 유사시에 땅굴로 저 아파트로 파놓은 그러한 그 두 개의 땅굴을 이용해서, 어, 개별적으로 지상으로 올라와서 저 아파트에 살고 있는 그 공군 조종사라든지 또 여러 관계자들을 어떤 사살하는 그런 목적보다도, 어, 그냥 아파트를 붕괴시키는 그러한 그 목적으로 두 개의 라인씩 그렇게 인입을 시켰던 것으로, 어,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이쪽에 공군 비행장이 아마 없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질 때에, 그렇다면은 어, 저 땅굴도 없어졌느냐? 아, 그거는 에, 아니고 그대로 존재하겠습니다만은, 어, 그래도, 어, 북한의 입장에서는 아직도 또, 어, 그런 군 관계자들, 공군 관계자들이 또 있을 그런 상황 속에서는 여전히 그 땅굴을 이용해서, 예, 아파트를 붕괴시킬, 예, 그런 그, 어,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, 군 부대마다의 어떤 그 막사, 아, 그런 관사, 아, 이런 쪽으로도 땅굴들이 인입이 되어 있는 것을 엘로드 탐사를 통해서, 예, 탐사를, 어, 하고 있습니다만, 그것도 마찬가지로, 어, 그런 파괴 내지는 또 지상으로 나와서 그 관사에 기거하고 있는 그런 그 군 관계자들을 또 사살하는 그런 용도로서 땅굴들을 곳곳에 인입을 시켜 놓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과거에 탐사했던 그런 그 내용의 영상들은 이제 또 참고로 추가로 나중에 함께 아울러서 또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공군, 공군 회관 맞은편 쪽 대방역이 바라보이는 그런 공군 회관 앞입니다.